네, 계산되셨습니다.
아, 어떡해. 괜찮으세요?
아, 네. 죄송해요. 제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손님, 머리카락에서 물 떨어지세요.
아,
나니 씨, 뭐예요? 젖은 거예요? 괜찮아요? 아, 제대로 뒤집어 썼네.
저 화장실 좀.
나니 씨!
창피해. 이상 씨 엄청 당황스러워 보였지. 나는 왜 그 좁은 곳에서 조심하지 않았을까? 진짜 바보 멍청이다. 오늘 엄청 완벽한 날이 될 수 있었는데 다 망했어. 이대로는 카페도 못 가겠지? 진짜 뭐하냐, 홍난이.
나니 씨, 저 지금 근처 옷상가에 있는데 평소에 입는 옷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저 이상 씨 많이 기다리셨죠? 화장도 좀 고치느라.
M 사이즈로 사온 건데 좀 크네요.
아, 전 괜찮아요. 사다 주신 것만 해도 엄청 감사한 거죠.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귀엽네.
근데 옷 사는데 얼마나 드셨어요? 계좌번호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아, 괜찮아요. 굳이 주실 필요는.
아니에요. 어떻게 받기만 해요. 밥값도 계산하셨으면서. 제가 불편해서 그러니까 밥값도 알려주시면 제가 반 보내드릴게요. 네?
나니 씨, 밥은 연극 얻어본 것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사려고 했어요.
하지만 연극은 공짜였는데.
하지만 나니 씨가 글을 잘 쓰지 않았다면 보지 못했을 공연이니까요. 그렇지 않아요?
아,
두 명이서 연극 보려면 꽤 비싸잖아요. 나니 씨 노동력이 공짜인 것도 아니고요. 옷도 제가 먼저 얘기 꺼낸 거고 저한테 신세진 거 아니니까 안절부절 안 하셔도 돼요. 아, 아님 나니 씨가 커피를 사는 것도 좋고요. 저희 카페 가야 되잖아요. 그럼 됐죠?
네. 그럼 제가 빙수도 사드릴게요. 그렇게 해결될 줄 알았는데.
여기요.
아, 감사가 아니라 이러면 안 되는데. 이상 씨, 정말 이 커피로 괜찮으세요?
네, 저 여기 커피 자주 마셔요. 여기 건조기 성능 좋거든요. 나니 씨도 나중에 이불 빨래는 여기서 해보세요.
그건 커피가 괜찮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뭐 어때요? 어차피 카페는 이야기하러 가는 곳 아닌가? 여긴 빨래도 할 수 있으니 더 효율적이고. 나는 더 좋은데.
다음에 그래도 제가 진짜 좋은 데 데려다 드릴게요. <laughs> 아니, 아까 빨리 빨아야 한다고 말할 때 표정이 너무 진지했던 것 같아서 순간 쫄아서 죄송하다고 할 뻔했어요. <laughs> 역시 자취하는 사람이라 다른가? 아니면 빨래가 막 취미일 정도로 엄청 좋아한다던가 집에 세제와 섬유유연제가 종류별로 있고 요일마다 나는 향이 막 다르고 막 이래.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진짜 종류별로 있어요? 몇 가지인데요?
세제는 5가지, 섬유유연제는 13가지요.
13가지... 아이스크림도 아닌데 종류가 그렇게 많아요?
외국 상품도 궁금해서 여러 개 사봤거든요. 건조기용 섬유유연제도 있고.
와, 특이하다. 이상 씨 향수도 뿌리지 않아요? 비누향 같던데. 저 맡아봐도 돼요?
나요?
네! 와, 진짜 좋다. 사실 어디 건지 계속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아마
그래서 다혜라는 애가 갑자기 반말을 하더니 어? 이상 씨, 이상 씨, 생각해보니까 저희 서로 나이도 모르는 거 알았어요? 세상에, 그걸 왜 이제야 알았지?
뭐 별로 상관없는 분위기였잖아요. 저는 25인데 난이 씨는요?
저는 24이요. 그럼 오빠라고 불러야 하나?
근데 나 빠른 98년생이라서.
아, 진짜? 뭐야, 동갑이네. 아, 빨래 다 됐나 보다.
이게 맞지.